없네, 섬유그물. 납은 있냐? 납도 없는 것 같은데.
Congratulations, survivor. You have exceeded your weekly exercise quotient by five hundred percent.
납은 하나. 어, 두 개 있네? 그럼 잠깐만, 저것만 키우면 되겠는데?
Data indicates that swimming was your favorite activity. Be sure to vary your routine for uniform muscle development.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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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아까부터. 쟤 왜 저래? 왜 우리 집 앞마당까지 나와서 저래? 이거 만들고, 하나가 여기 있었으니까 꺼내고, 그런 다음에 이걸 딱 만들면 완벽! 우와! 완벽! 와우! 어우, 스무스하네, 스무스해. 이거는 빨리 갖다, 바깥에다 뿌려야겠어. 싸가지가 없는 관종이라 그렇다고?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 싸가지가 없네, 진짜로. 뭔지 모르지만 너네 그냥 거 안에 있어라. 나중에 내가 찾으러 올게. 그 와중에 어디 가겠어, 설마? 아... 일단은 저기 가보죠. 저기 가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저기 삼 번 코드. 산호관도 스캔이 가능해요? 어, 그러네. 너 왜 나왔어? 나오지마.
어야, 티타늄 개 많은데? 이거 좀 티타늄을 줄여야겠어. 좀 줄입시다. 이거 하면은 줄여지거든요? 열 개나 들어가서. 아, 잠깐만. 설마 이거 저기서 못 푸나? 혹시 지금 제가 생각하는 그게 아니라고 말해줄래요? 혹시 저게 티타늄 두 개에서 티타늄으로 못 푸나요? 아, 쉣! 완전히 잘못했네. 와, 큰일 났네. 멈춰. 멈춰, 멈춰. 에이씨. 아, 너 진짜 왜 그러세요, 나한테? 왜 우리 집 앞마당까지 와서 그러시는 거예요, 대체? 이유가 뭐예요? 일단은 만들 거 뭐 있나? 뭐 라디오 아까 뭐 왔었고, 물갈퀴, 어... 파워쉘은 필요 없고, 강화유리, 추적자, 아, 여기서 필요하구나. 그리고 파이프는 필요 없고.
외계 생물 격리시설. 오, 이거 좋다. 보관함이 석영이랑 티타늄, 아쿠아리움이 유리 두 개랑 티타늄. 야, 이게 티타늄이 기본적으로 개 많이 들어가는구나. 야, 이거 개꿀이네. 야, 잠깐만. 그러면 아침 되면은 저기 가자. 이제 어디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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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게 뭐야? 어. 응, 너네 이제 나 못 잡아. 나 개빨라서 못 잡아. 티타늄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하네. 기본적으로 티타늄이 조금 많이 필요하긴 하네요. 저 언능 저거 보관함을 만들어야겠는데? 보관함이 좀 개꿀인데? 추적자의 이빨이 나중에 필요하다 그래서 혹시나 있을까 하고 왔는데 그냥 가죠. 저기 안에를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그 정도까지 강, 강심장은 아니기 때문에. 아까 하나는 되게 좀 운 좋게 먹은 걸로. 어, 요렇게 있구나. 여기 안에는 못, 못 들어가나? 어, 뚫려있네. 피디에프.
Integrating new P D A data.
나침반.
New blueprint acquired.
납, 납 고철 소금.
몰라, 있는 거 일단 다 하래, 스캔. 오, 와우! 누구세요? 어, 제가 잘못했어요. 어, 제가 잘못했어요. 처, 처음 보는 친구가 나타났어, 갑자기. 이건 뭐지? 아, 뭐야, 이거. 뭐야, 휴대용 탑승물 제작기 왜 이렇게 많아?
Oxygen.
어이구야? 어우. 이게 뭐지? 시모스 파편. 청사진 시모스 파편. 잠깐. 저거 타고 댕기는 거잖아. 두 개만 더 발견하자. 잠깐만.
Passing one hundred meters.
백 미터 이하로 잠수하면은 효율성이 모시기 모시기라 했는데 일단은 무시.
Oxygen efficiency decreased.
다 캘 수 있는 거 다 캐고. 어우, 쉣. 진짜 이 소리가 너무 싫다. 진짜로. 정말. 우와, 씨. 그, 죄송하지만 혹시 누구신지 이렇게 좀 잠깐 터치 좀 해도 될까요? 산호등 레비아탄. 어우, 좀 레전드긴 하시네요. 어, 멋있다. 어머, 언니 멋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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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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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공격하냐, 쟤는? 어머, 언니 등에는 뭐 없나? 뭘 부셨는데? 따개비를 부시면은 구리를 주네? 어? 스캐너룸. 나네네. 청사진 스캐너룸. 이것도 세 개 모아야 되네.
Integrating new P D A data.
개극혐이네, 진짜. 아유, 뭔 놈에다 세 개씩 모아야 돼. 여기서 더 내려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상관없나? 잠깐만 내려가 보자. 이것만 스캔하고 올라오자. 문풀 파편, 작업대 파편. 요거까지만 먹고 가면 안 되냐? 리튬! 하나만 더. 리튬! 이제 안 할게.
thirty seconds.
안 할게, 안 할게. 올라갈게. 아따, 올라간다고. 미안하다고. 올라갈게. 올라갈게. 스캔해놓으면 스캔해놓은 게 어디 있는지 원격으로 알 수 있다고? 스캐너룸에서? 아, 그러면 스캔 해놓는 게 좋겠네. 잠깐만, 그럼 스캔 다 해야겠는데? 내가 나 이거 안 했는데? 아, 아이, 아씨. 뭐, 뭐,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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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문 거야? 뭐가 문 건데? 뭐가 문 건데? 뭔데? 뭐야? 뭔데? 뭐가 공격한 건데? 뭐야? 뭔데, 씨바. 아니, 갑자기 오더니 뭐가 툭 치고 갔어. 자원만 그렇고 파편은 찾아야 된다고.
Passing one hundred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아니, 방금 뭐가 하나 물고 갔어요. 이거 휴대용 팝스 이거는 개많네, 진짜. 여기에 좀 뭐가 많은 것 같아. 어, 저거 봐봐. 하나 남았다, 작업대. 나무버섯.
thirty seconds.
아, 저기 하나 있는데. 아, 일단 올라갔다가 내려오자.
The biomass in this area is dominated by plant life.
은을 해놓았으면 내 화면에 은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다고?
Or terra vehicle stages.
오. 방금 저 밑에 뭐 파편 하나 있었거든? 그것만 하고 가자. 전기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바이오 에너지 없으면 비추라고?
어, 여기 있다. 문풀 파편. 아니, 이 주변에 뭐가 많네.
New blueprint acquired.
어? 뭐, 뭐 이렇게 스캔할 게 좀 많네. 여기서 더 밑으로 내려가는 건 솔직히 말도 안 되고, 그건 진짜 개소리고, 어, 저 밑에까지는 못 가겠어요, 진짜. 여기 위에서만 좀, 좀 얻고 싶은데. 오! 뭐야, 이 사이클롭스 합, 함교 파편. 이거 지금 파편, 어, 이거 파편 얻어도 되는 거야, 이거? 맞는 거야? 지금 이렇게 파편을 많이 얻어도 되는 거야?
thirty seconds.
잠수정 만들고 창고 같은 느낌? 나 근데 집이 어디냐? 어? 집에서 꽤 멀리 왔네. 나온 김에 뽕 뽑고 가자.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 없다. 나온 김에 뽕 뽑고 가자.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나온 김에 뽕, 뽕을 뽑고 가야 돼.
Passing one hundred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이만큼 멀리 온 김에 뽕을 뽑고 가자고. 어우, 야, 파편이 더 이상 안 보인다. 그리고 바다 색깔이 바뀌었다, 좀.
thirty seconds.
아, 어쩔 수 없어. 지금 여기까지 온 김에 가져가야 돼. 내가 여기를 다시 올 것 같진 않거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여기 다시 올 것 같진 않단 말이지.
여기까진 그냥 앞마당이라고 생각하라고요? 개싸보바예요. 야, 돌아다니다가 여러 곳을 봤어. 뭐야 이건. 초고속 물갈퀴. 오, 개꿀.
New blueprint acquired.
십삼 번 구명보트의 외교관의 음성일지.
Integrating new P D A data.
뭐지?
New blueprint acquired.
얼떨결에 돌아다니다가 찾았네, 포드를. 올라가야 돼.
thirty seconds.
아, 저거 스토리 진행하는 거예요? 근데 저거 원래 라디오가 오고 나서 맵에 뜨면은 찾는 거 아니에요? 난 조금 돌아다니다가 운이 좋네?
Passing one hundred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이미 백 미터 이하로 몇 번 수영했어. 괜찮아. 아, 저 파편 어딨냐? 파편만 좀 주면 안 되냐? 파편만? 아, 내가 다른 건 안 바랄게. 파편만 좀 주라. 어, 저 있다. 오케이, 작업대 다 모았고.
New blueprint acquired.
이거 뭐야? 사이클롭스 선체 파편. 뭔지 모르지만 좋아. 저 앞에 또 있어. 하나만 더 모으면 돼. 이 근처에 좀 있는 것 같구만. 올라갔다 내려오죠. 잠깐만요. 저게 뭐죠?
thirty seconds.
나 방금 내 눈 앞에 뭐가 있는 걸 봤어요. 이거 뭐야? 우와.
Seeking immediate take.
우와.
New blueprint acquired. New blueprint acquired.
조금 위험해 보인다. 잠깐만, 나가는 곳이 어디지? 아. 아하.
Passing one hundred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뭐야.
New blueprint acquired.
아! 조졌다. 조졌다. 안 보여. 안 돼! 잠깐만. 저, 전력이 없어서 못 써, 이거. 집을 갔다 와야겠는걸. 아, 근데 여기까지 와서 그냥 가기 좀 그런데, 아. 아, 어떡하지? 야, 천이백 미터까지 왔어, 나. 아, 진짜 너무 아까운데, 여기. 아. 괜찮아. 끌어. 대출 써. 대출해, 대출해. 여기는 뭐, 이게 끝인가봐.
Seek fluid intake immediately.
thirty seconds.
특수한 상황에만 쓰라는 거구나. 오케이. 네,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